예, 감사하는 신앙생활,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교회를 다닌다, 하나님을 섬긴다, 그러면 변화가 옵니다. 어떤 변화가 나타날까요? 우선 표정이 변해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다 보면은 우리의 표정이 밝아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볼 때 참 밝다, 참 경쾌하다, 그런 느낌을 받게 되는 거죠. 또 변하는 게 있어요. 뭐가 변하냐? 말이 변해요. 그래서 말이 부드러워집니다. 특별히 감사하다는 말을 많이 하게 돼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먹을 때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내 입술에서 감사라는 소리가 자꾸만 나와요. 이제 총각하고 처녀가 연애를 합니다. 그러면 변화되는 게 있잖아요. 자주 만나요. 만나서 그렇게 재밌게 이야기해요. 그 다음에 만나서 헤어졌는데 또 집에 가면 전화로 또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연애한다는 것은 서로 교제하는 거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그들의 표정이 변하죠. 너 요즘 연애하니? 얼굴이 좋아 보인다. 그잖아요. 게다가 뭐요? 연애를 하게 되면 말이 변하잖아요. 말이 부드러워잖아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해요. 이렇게 말이 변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 하는 건 뭡니까? 하나님하고 연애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에 푹 빠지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낳았다. 너는 내 아들이다. 내가 너를 낳았다. 너는 내 딸이다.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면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그렇게 말을 시작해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사랑을 고백해요. 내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우리가 교회 다닌다, 하나님을 섬긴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에 푹 빠져드는 거예요. 믿음이 좋다는 건 뭡니까? 사랑에 더욱 하나님의 사랑에 푹 빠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다 보니까 우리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하나님 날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 사랑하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 늘 교제하자, 늘 이야기하자, 그런 얘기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뭐예요? 밝아져요. 항상 기뻐요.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범사에 감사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사랑에 빠지니까 감사할 일이 자꾸 생겨요. 보는 것이 감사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세요. 하나님 자녀 삼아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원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원은 뭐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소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늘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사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에게 자녀들이 있어요. 우리 자녀들이 뭐예요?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잖아요. 항상 기뻐하며 살기를 원하잖아요. 범사에 감사하며 살기를 원하잖아요. 그것은 똑같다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 박효진 장로님 계세요. 그분이 교도소에 교도관으로 있으면서 많은 분을 전도했어요. 우리 박효진 장로님이 청송교도소에 있을 때 일이래요. 굉장히 전도하는데 막 거부하는 분이 있어요. 그리고 말썽을 그렇게 많이 부려요. 근데 그분이 교도소 예배에 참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찌 된 일인가 알아봤더니 그분의 그 가족이 어려워요. 아내는 가난하고 자폐아 아들이 있어요. 그래서 힘들게 살아요. 그래서 이 사실을 알고 예수 믿는 교도관이 생활비를 조금씩 지원해 준 거예요. 이 사실을 이분이 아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동 먹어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 다르구나 감동 먹어가지고 예배에 참석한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신앙생활 잘하다가 교도소에서 나왔습니다. 나와가지고 가난하니까 할 것 없으니까 이분하고 아내가 뭐 포장마차를 한 거예요. 그래서 성실하게 일해요. 신앙생활도 잘하고. 근데 어느 날 이분이 술에 취해가지고 장로님을 찾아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 죽고 싶다. 인생 끝장내야겠다. <clears throat> 그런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뭐 때문에 그러냐? 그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내가 병들었는데 몸이 아파서 집에 누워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폐 아들이 폭력성이 강해져가지고 보면 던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하고 아내가 포장마차에서 돈을 벌어가지고 아는 분한테 맡겼는데 그것을 떼먹으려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돈 떠먹은 그 사람 죽이고 나도 죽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장로님이 그래도 기도해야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지, 하나님 풀어주셔야지. 그러니까 그런 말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도 기도할 만큼 했고 그 다음에 금식 기도도 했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다는 거예요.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차라리 죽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장로님이 그러면 마지막 한 가지 남았다. 이 한 가지 한 달만 해보고 안 되면 죽어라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물어요. 그 한 가지가 뭡니까? 그래서 매일매일 감사하자는 거예요. 매일매일 감사하자. 이분이 막 웃어요. 장로님, 남의 일이라고 그렇게 쉽게 말하면 안 돼요. 아니, 내 형편을 보세요. 감사할 일이 뭐가 있어요? 감사할 일이 있어야 감사를 하죠. 장로님이 하나님이 너한테 원하는 게 뭐냐? 범사에 감사하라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억지로라도 감사를 해봐. 아내 보고 감사합니다. 우리 아내 고맙다. 그렇게 해봐. 그래서 이제 보냈다는 거예요. 이제 가끔 전화를 한대요. 잘하고 있냐? 예, 억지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 달쯤 지났는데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장로님, 이제요 감사가 돼요. 내가 집에 들어가면 아내는 누워있어요. 낙심이 돼요. 그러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도 우리 아내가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아내 보고 살아있어서 고맙네. 아들이 뭐 가서 뭐 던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들 좋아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매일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한 달쯤 지나니까 자기 속에서 막 감사가 올라오는 거예요. 처음에는 억지로 했는데 한 달쯤 지나니까 진심으로 감사가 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내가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고맙네. 살아있어서 고맙네. 당신이 우리 집에서 날 기다려줘서 고맙네. 막 자기 속에서 감사가 우러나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물 펌는 펌프 있었잖아요. 한 바가지 물을 집어넣고 막 하면 속에서 샘물이 올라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기가 억지로 감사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자기 속에서 감사가 막 올라오는 거예요.
그리고 몇 달이 지났는데 장로님한테 전화, 자기가 직접 전화한 거예요. 장로님, 너무 감사해요. 그래. 그래서 뭐가 감사하냐 그랬더니 자기가 아내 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살아줘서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아내가 점점 병이 회복되고 있다는 거예요. 아들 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들 감사하다. 그랬더니 아들이 점점 조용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돈 떼어먹으려고 한 사람이 돈의 일부를 가지고 왔대. 그리고 네 형편하니까 내가 어떻게든지 갚겠다고 약속하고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정말로요, 하나님 앞에 감사했더니 여기저기서 막 풀려요. 너무 기뻐요. 그렇게 전화가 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우리가 있잖아요. 감사합시다. 뭐든지 감사합시다. 범사에 감사합시다. 그러면 뭐라 그래요? 아니, 감사할 일이 있어야죠. 몸이 아픈데 어떻게 감사해요? 자녀가 저렇게 말썽을 부르는데 어떻게 감사해요? 이렇게 돈이 없어서 전전긍긍하게 사는데 어떻게 감사해요? 그잖아요. 근데 이분을 보세요. 아내가 병들었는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아들이 자폐아로 이렇게 폭력적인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들 감사합니다. 돈이 없어가지고 전전긍긍으로 병원도 제대로 못 가는데 주님 하루하루 먹고 살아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감사하니까, 억지로 감사하니까, 진심으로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하니까 기뻐할 날이 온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너의 근심거리를 감사로 바꿔라. 너의 화나는 것을 감사로 바꿔라. 그리하면 내 인생에 놀라운 변화가 올 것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우리가 감사할 때 더 큰 감사를 주실 줄 믿습니다. 다니엘은 아주 특별한 사람이에요. 특별합니다.
다니엘이 이스라엘 사람이죠. 청소년 때입니다. 그 바벨론이 이스라엘 쳐들어왔어요. 이스라엘하고 바벨론하고 전쟁을 해요. 근데 이스라엘이 졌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이요, 이스라엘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가요. 그때 다니엘도 포로로 잡혀간 거예요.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뭐예요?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갔는데 이 다니엘이요, 바벨론의 총리가 된 거예요. 포로로 잡혀가면 종살이 하거든요. 근데 그 나라의 2인자가 된 거예요. 자, 이 바벨론에 페르시아가 쳐들어왔어요. 바벨론하고 페르시아하고 전쟁을 합니다. 바벨론이 졌어요. 그래서 바벨론 총리인 다니엘도 페르시아의 포로로 끌려간 거예요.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이 다니엘이 페르시아에 가서도 총리가 된 거예요. 그 페르시아 왕이 다니엘의 지혜와 인품을 보고 총리로 세운 거예요. 문제가 생겼어요. 그 문제는 뭡니까? 신하들입니다. 아니, 우리가 이 페르시아를 세우기 위해서 그렇게 헌신했는데 어떻게 그 자리를 적국의 총리한테 줄 수 있느냐? 왕이 너무하는 거 아니냐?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빼냐? 우리가 눈 뜨고 볼 수가 없다. 그래서 이 페르시아의 신하들이 이 다니엘 총리가 눈에 가신 거예요. 어떻게든 끌어내리고 싶어요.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뒷조사, 뒷조사. 그래서 뒷조사를 하면 허물이 나오겠지. 그잖아요. 자, 이 총리는 방대한 일을 해요. 하기 때문에 뒷조사하면 허물이 나오죠. 비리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뭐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있냐, 뭐 그런 거잖아요. 근데 놀라운 건 뭐냐? 전부 뒷조사했는데 허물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하들이 이제 꾀를 냈습니다. 그 꾀가 뭐냐? 신하들이 왕을 찾아가요. 왕이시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이 통치를 잘해서 이 나라가 이렇게 부강해졌습니다. 백성들이 평안해졌습니다. 이 땅에서 왕밖에 없습니다. 다른 신도 없습니다. 왕은 우리의 신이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왕보다 더 높은 사람이 있다든가 왕 말고 신을 섬긴다면 그는 죽어 마땅합니다. 그런 자는 사자굴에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기강을 잡아야 됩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그 얘기 듣고 막 기분이 좋아가지고 읍복해가지고 도장을 딱 찍어줬어요. 그래서 다른 신을 섬기거나 왕보다 더 높은 체 하면 그는 사자굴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것을 다니엘 총리가 알아요. 근데 다니엘 총리가 퇴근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윗방 기도실에 들어가요. 그리고 거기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루에 3번씩 여전히 기도한다는 거예요. 기도가 끝나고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런 얘기. 자, 이거 기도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끌어다가 이제 사자굴에 던지는 거예요. 근데 여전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 어디서부터 하루에 3번씩 기도했는데 여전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가 되겠어요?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지는데 기도하는데 막 사자가 입을 벌리고 막 쫓아오는 것이 보이지. 그리고 감사가 되겠어요? 이제 붙들려 가가지고 사자굴에 던지는데 다니엘도 알아요. 나를 사자굴에 던지려고 이들이 계획을 짰구나 알아요. 그런데 여전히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했다는 거예요. 뭘 감사합니까? 내가 살아도 감사, 죽어도 감사라는 거예요. 다니엘은요, 내가 살면 이 땅에서 주님의 일 더하는 것이고 내가 죽으면 천국 가는 것이기 때문에 나는 살아도 감사, 죽어도 감사합니다. 내 목숨이 저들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주님이 사자굴에서 날 부르시면 나는 천국 갈 것이고, 주님이 사자굴에서 날 건져주신다면 내가 이 땅에서 주님의 일을 더하게 될 것입니다. 살아도 감사, 죽어도 감사. 감사해요. 그런데 이제 현장에서 붙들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왕 앞에 끌려가요. 그때서 왕이 깨달은 거예요. 아, 이게 함정이었구나. 우리 신하들이 다니엘을 죽이려고 함정을 팠구나. 근데 왕이 도장을 딱 찍었으니까 어떻게 할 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왕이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지라고 하면서 한 말이 있어요. 다니엘아, 네가 섬기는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실지라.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실 것이다. 그리고 보냈어요.
왕이요, 밤에 잠이 안 와요. 잠을 제대로 못 자요. 그러다가 새벽같이 왕이 사자굴을 쫓아가요. 그리고 큰 소리 외치는입니다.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하나님이 너를 구원했느냐? 다니엘아, 하나님이 너를 사자굴에서 살려주셨느냐? 물어요. 그랬더니 사자굴 속에서 사람의 소리가 들려요. 다니엘 소리가 들려요. 왕이시여, 만수무강하세요. 하나님이 사자 입을 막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나왔어요. 자, 보세요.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갔는데 총리가 됐다. 또 페르시아가 와서 바벨론을 이겨가지고 페르시아 포로로 끌려갔는데 거기서 총리가 됐다. 그리고 사자굴에 던졌는데 살아서 나왔다. 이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냐? 다니엘의 비결이 뭡니까? 두 가지예요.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다니엘 하나님을 사랑해요. 늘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에 푹 빠져 있어요. 하나님 사랑에 늘 교제해요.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해요. 그리고 뭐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 드렸더니 다니엘이 이렇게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었다. 할렐루야. 그래서 야, 감사가 이런 놀라운 능력이 있구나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은 감사를 잃어버려요. 감사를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세상에 나가면 뭐 욕도 많이 해요. 감사를 잃어버려요. 그래서 보면은 그럼 왜 감사를 잃어버리냐? 예, 내가요 인간관계가 너무 힘들어요. 나를 공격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를 시기 질투하고 미워해요. 예, 저는요 그냥 구덩이에 빠진 것 같아요. 앞을 봐도 소망이 없고 뒤를 봐도 소망이 없어요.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무슨 감사를 하겠어요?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다니엘을 보면은 감사하더라는 거예요.
다니엘 뒷조사하지, 그냥 공격하지, 함정에 넣으려고 함정을 파지. 그 속에도 감사하더라는 거예요. 사자굴 속에서도 감사하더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다니엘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페르시아의 왕이요, 전국에 편지를 썼어요. 무슨 편지를 썼냐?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하나님의 권세는 무궁하시다. 하나님은 구원하신다. 하나님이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건지셨다. 다니엘이 섬기는 하나님 앞에 온 백성은 두렵고 떨림으로 그를 섬겨라. 할렐루야. 그래서 다니엘의 이 탁월함의 비결은 뭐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 드렸더니 다니엘은 세상에서 승리하는 자가 되었다. 할렐루야. 이제 사랑하는 하나님의 가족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겨요. 하나님 사랑에 빠져요. 그러면 변화되는 게 있죠. 뭐가 변화돼요? 기도해요. 늘 하나님하고 교제해요. 하나님이 좋으니까요. 그리고 얼굴이 밝아져요. 사랑에 빠졌으니까요. 게다가 늘 감사해요. 그죠? 하나님 앞에 감사, 먹어도 감사, 마셔도 감사, 범사에 감사, 억지로도 감사. 그러면 억지로도 감사했는데 내 속 깊은 곳에서 진정한 감사가 올라온다는 거예요. 이 감사의 비결, 이 감사의 능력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범사에 감사하는데 내가 세상 세파에 시달리다 보니까 감사는 사라지고 얼굴은 굳어지고 기쁨은 그런 삶을 살 때가 있어요. 근데 이 추수감사절에 주의 말씀을 듣고, 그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억지로도 감사하겠다, 내가 힘들어도 감사하겠다. 이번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다시 감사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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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에 우리 함께 하죠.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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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내 맘에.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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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내 맘에. 그래서 입에서 늘 감사하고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 감사하고 우러나는 그런 축복을 다시 시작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시 우리 입술에서 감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볼 때 세상 세파에 시달리다 보니까 자꾸만 감사를 잃어버립니다. 서운한 것 생각나고 화나는 것 생각나고 힘든 것 생각날 때 있습니다. 그때마다 억지로라도 감사하게 주옵소서. 그래서 그 감사, 억지 감사가 진심의 감사로 변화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게 주옵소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신앙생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